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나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아주 자극적인 절망적인 소재를 좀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클래스별 최악의 서번트입니다. 이거는 제가 미리 이 영상 찍기 전에 시청자분들하고 담화를 통해서 선발 끝낸 것입니다. 제 개인 의견도 분명히 있지만 시청자분들 의견도 포함이 되어서 총체적으로 같이 뽑아본 서번트입니다. 자, 물론 이 영상은 보고 재밌는 영상이지 보고 기분 나쁘란 영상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내가 좋아하는 서번트 쓰레기라고 부르는 거 용서할 수 없어. 그러면 나가세요. 보지마. <laughs> 아, 예. 이런 걸 즐길 수 있는 분들만 보시면 됩니다. 미리 경고했어요. 미리 경고했어. 자, 세이버 최우의 클래스. 최고 우수한 클래스. 근데 이거는 좀 너무 쉽죠? 이건 너무 쉬워요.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그 새끼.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그 새끼. 프렐라티의 격려를 가진 새끼. 자, 여러분, 일단 이 친구 가지고 있는 스킬군 한번 봅시다. 자, 군략. 군략 보구 위력 증가. 보구 위력 증가. 자, 그리고 황금률. MP 차지 증가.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프렐라티의 격려. 자, 프렐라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좋은 스킬이에요. 좀 바란스를 무시한 스킬이라고 해도 될 정도예요. 프렐라티 같은 경우에는 무한턴 지속되는 법봉입니다. 무한턴 지속되는 법봉. 거의 이미 변신한 하이드 같은 느낌. 변신하고 나오는 하이드 같은 느낌. 그런데 이 좋은 스킬을 갖고도 왜 최악의 세이버로 뽑혔는가? 일단 이 친구 command 카드 구성. 버스터 버스터, 퀵, 아츠 아츠.
보구는 뭘까요, 여러분? 자, 보구는 아츠 자기 디버프 보구. 자기 디버프 보구. <laughs> 자, 만약 제가 뭐 진짜 뭐 세드레라는 캐릭터가 출전 시에 이득을 가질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예시를 드는 건 좀 이상한데, 일단 인터넷 방송하는 제 입장에서는 저는 뭐 미션빵을 하게 되면 진짜 온갖 그 악질 시청자분들이 막 되도 않는 씹쓰레기 servant 자꾸 돈으로 밀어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런 비효율적인 servant를 사용해 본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이 친구를 제가 사용을 해봤습니다. 저 프렐라티 10레벨입니다. 일단 자, 군략 황금률 안 씁니다. 거의 그러니까 자기를 대상으로 했을 때 거의 쓸모없어요. 일단 보구가 아츠 자기 디버프 보구인데 보구 써서 뭐 할 거냐고. 방어력만 떨어지지. 자, 그리고 프렐라티 버스트 2개 있습니다. 버스트 2개 있어요. 아니, 무한턴 지속되면 뭐 할 건데? 버스트가 2개밖에 없는데, 어? 아니, 뭐 버스트라도 한 개 더 넣어줬으면 이 새끼 운명은 바뀌었을 겁니다. 버스터가 3개였다면 진짜 엄청나게 강력한 친구가 됐을 텐데, 뭐 이도 저도 아닌 병신 같은 구성을 가진 새끼. 이 친구는 진짜 뭐 똥 중에서도 최악의 쓰레기 중에 하나. 그렇기 때문에 요 세이버 군에서 요 캐릭터를 최악의 캐릭터로 뽑는 데에 이견이 없었습니다. 만장일치로 뽑혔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아처. 여러분, 아처 뭘까요? 아처 최악의 servant로 뽑힌 그 servant, 인도 모영웅 되시겠습니까? <laughs> 오성다리가 최악의 servant에 뽑히는 굉장히 희귀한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예예.
근데 이게 과금 요소도 결합했을 경우에 아처에서 아르주나가 최악인 게 저랑 시청자분들 의견을 합쳤을 때 최악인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마지막 경합에 이제 아르주나랑 수영복 에레나가 올라왔는데 우리의 인도 영웅이 수영복 에레나를 때려잡고 최악의 아처에 등극했습니다. 박수. 자, 아르주나 뭐 스킬 구성이나 보구나 뭐 이런 걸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최악의 서번트로 뽑힌 이유. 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5성 확정권을 썼어요. 아르주나가 나왔어. 기분이 어떻겠어? 저라면 계속 이어서 그오를 할 용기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오를 이어서 할 용기가 없을 것 같아요. 확차 때 아르주나가 나왔다. 현실에 있는 일이냐 그거? 라는 내용의 라노벨 없냐? 거의 그 수준. 예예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친구가 쓰레기인 이유는 뭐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자, 랜서 같은 경우에는 시나맨 유튜브만 보고 그거는 안 한다 그러시는 분들 있죠. 몇 명 있어 진짜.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제법 자주 쓰는 캐릭터예요. 제가 제법 자주 쓰는 캐릭터인데, 저는 인터넷 방송하고 유튜브하고 이래갖고 좀 특이한, 특출난, 와씨 저딴 걸로도 깨네, 크크로 빙뽕 이런 소리 나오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지. 이 개 병신 새끼 때문에 자살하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예예예. 뭐 일단 구성 자체가 버러지들이나 처먹는 토사물 같은 느낌. 이거는 버러지 밑에 토사물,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그런 친구. 요 새끼를 키울 때 먹인 종화도 아깝고, 스킬작 할 때 먹은 스킬 재료도 아깝고, 그때 마셨던 공기도 아까운 새끼. 이 칼데아에서 연기 그래프 차지하지 말고 빨리 퇴근나 해줬으면 좋겠는 그런 새끼. 뭐 그런 의견이 있습니다. 시나맨님, 미래에는 강화받아서 강화 해제 나오던데요? 강화 해제 갖고 있는 똥태가 몇 마리나 있다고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개 씹소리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보완점 하나 나왔다고 해서 이런 토사물 같은 새끼가 사람 취급을 받을 수 있다. 그것도 라는 내용의 라노벨을 찾아야 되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키우지 마세요. 자, 3기사 끝났고. 자, 라이더도 굉장히 쉽죠. 라이더는 대부분 캐릭터가 좋아요. 대부분 캐릭터가 좋은데 그 와중에 독보적으로 씹쓰레기. 강화 캐스트를 4번이나 받았습니다. 강화 캐스트를 4번 받았어요. 근데도 못 써먹겠어. 아니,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부디카 다룰 수 있는 칼데아 마스터 지구상에서 사랑해요 한 명밖에 없어요. 이거 시나맨도 못 건드립니다. 아, 이거는 와, 어휴, 씨발 아주 그냥. 자, 부디카 같은 경우에는 언뜻 보면 구성이 나쁘지 않아 보여요. 로마 특공. 아, 씨발 특공도 있네. 자, 거치. 거치 좋지. 전투 속행. 자, 그 다음에 아군 전체 아치뻥. 보구 아군 공방 증가. 라는 구성이 놀라우리만큼 쓸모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혹시 본인의 굉장히 특이 취향에 의해 갖고 막 그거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삼성 라이더 한번 키워봐야지. 왕, 부디카 예쁘당 이러고 딱 키우잖아. 그 다음날 접어야 돼요. 그 다음날 접어야 돼. 그 다음 주도 아니야. 그 다음날 그냥 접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부디카는 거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어쌔신도 좀 각축이 벌어졌습니다. 정밀이랑 옷키랑 누가 최악의 서번트인가 각축을 벌였는데 5성 옷키를 이기고 정밀이가 올라왔습니다.
정밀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전정협이라고 협회까지 있습니다. 전정협이라고 협회가 있어요. 저한테 여러 번 암살 들어왔다가 멧돼지 밥된 미친 새끼들이 있는데, 좌우지간에 이 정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정밀 빠는 건 이해합니다. 뭐 생긴 게 뭐 좀 특이하게 좀 예쁘게 생겼어요. 그런 취향의 사람들이 있는 거 압니다. 얀데레 캐릭터도 좋아요. 근데 여러분, 그걸로 어지간한 일들은 대부분 일러스트가 예쁘면 용서가 되는 이쪽 업계에서도 용서가 안 될 정도의 폐기물 새끼. 시나맨도 거르는 새끼. 아까 부디카는 적어도 지구상에서 사랑해요 한 명이라도 다룰 수 있었는데 이 정밀은 지구상에서 다룰 수 있는 마스터 0명입니다. 아무도 못해요. 이거는 뭐 답이 없어요. 뭐 어쌔신 새끼가 회피기 하나 없고, 핫산 저성 핫산류 저성 뭐 갈 것도 없다. 저 오성 사내 노인까지 포함해도 이 회피기나 생존기가 없는 새끼는 이 새끼가 유일합니다. 아니 어쌔신, 일반적으로 어쌔신이라는 캐릭터 생각해보세요. 좀 날렵한 이미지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피규어, 스태츄, 그런 느낌? 이런 구데기보다 못하는 새끼는 좀 거르는 게 어떨까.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이거 거르기를 추천드리는 그런 친구입니다. 예예예. 또 이 와중에 또 왜 씨발 정밀 빽 하는 전정협 분들 또 계십니다. 자, 정밀이랑 같이 쓰레기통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시나맨님. 저 친구 아까 나온 친구 아닌가요? 이관왕을 해버렸습니다. 이관왕을 해버렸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 나스의 좀 비뚤어진 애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는 진짜 나스가 잘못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뭐 나스가 잘못한 게 아니고 우로보치가 잘못했을 수도 있어. 근데 좌우지간에 태생 자체가 글러먹은 새끼. 태생 자체가 글러먹은 새끼. 자, 일단 이 친구도 초기 서번트 중에 하나인데 스킬들이 진짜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답이 없어. 뭐 스킬 제가 그래도 뭐 수행사제니까 삼성 이하니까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자, 1번 쓰레기 기대기, 2번 쓰레기 토사물, 3번 쓰레기 폐기물. 자, 이런 스킬 구성을 갖고 있고요. 예, 보구는 자, 똥, 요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질드레 키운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요. 꼭 자기 파티 편성창에 양쪽에 잔느 끼워놓고 가운데에 질드레 넣고 싶어하는 그런 이상성욕자들이 되게 많은데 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다 후회합니다. 멋 모르던 시절에 저지른 일이라고 막 성배 돌려준다면 얼마든지 다시 할 의향이 있다. 요렇게 말을 할 겁니다. 자, 버서커는 생각보다 이 새끼는 진짜 너무 구린데라는 생각 새끼가 없는 거야. 우리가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구린 새끼가 없어. 그냥 뭐 다 그냥저냥해. 뭐 우리 흔히 블라드 3세 존나 까는데 블라드도 뭐 진짜 지금까지 나왔던 애들이랑 비빌 그 정도는 아닌 거야. 그래서 우리가 찾아낸 특급 인재가 한 명 있습니다. 하이드. 예, 버서커 맞아요. 버서커 맞습니다. 예. 이 하이드 친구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자, 하이드만 볼게요. 하이드만. 하이드, 공뻥 개박살나, 크리뻥 개박살나. 거의 확실하게 스턴 걸 수 있는 확률이 100%가 넘는 스턴. 와, 씨발, 도대체 뭐가 구린 겁니까? 옛날에 에미야 키리츠구라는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에미야 키리츠구라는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남기셨는데, 서번트를 소환한다는 것은 보구를 소환한다는 것이다. 보구가 없습니다. 노블 판타즘이 없는 유일한 새끼. 이거는 은유적으로 혹은 돌려서 말하는 그런 거 아닙니다. 보구가 없어요. 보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기서 말 다 했죠. 서번트를 소환한다는 것은 보구를 소환한다는 것인데 보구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칼리굴라 많이 쓰죠. 김평타. 김평타도 보구가 없다 없다 막 그런 식으로 막 좀 까긴 하는데 김평타 보구를 아주 안 쓰진 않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보구를 아주 안 쓸라 그래도 없어서 못 씁니다.
없어서 못 써. 아니, 보고가 있어야 쓸 거 아니야. 참네. 일단 뭐 거기서 설명이 끝났으면 좋겠지만 아직도 단점은 셌습니다. 버서커예요, 버서커. 자, command 카드 구성이 버버아 퀵퀵. 일단 버스트 3개가 없네요. 괜찮아요. 버스트 3개가 없는 버서커들도 있어요. 라이코라든지 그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 정도는 넘어가 준다고 생각을 하자고. 근데 보구는 버스트겠지? 보버버는 되겠지? 보구가 없어! 보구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최대 딜을 낼 수 있는 command 구성 버, 아, 버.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또 말씀드렸죠. 퀵뻥이 또 오지게 들어갑니다. 자체 퀵뻥이 있어요. 오, 아, 퀵뻥이래. 크리뻥. 자체 크리뻥이 있어요. 오! 그러면 뭐 크리 한 방 노리면 되겠네. 여러분, 버서커예요. 아, 선생님, 그러면 저 란슬롯처럼 무궁의 무련, 그런 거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스집 없습니다. 스타 옆에 있는 겨울길석 다 뺏겨요. 아, 답이 없다고 봐야겠습니다. 예. 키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키우지 마세요. 이거는 의도적으로 구데기로 만들어진 캐릭터. 딜라이트로부터 버림받고, 나스로부터 버림받고, 유저들로부터 버림받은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구데기 캐릭터. 근데 앙리마유가 되게 특이한 기술이 있습니다. 인연 예장을 끼면 비스트에게 상성 우위가 됩니다. 오! 는? 이 새끼 쓸 바에 대충 아무거나 다른 서번트. 이상 시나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